반갑습니다. 공부하는 세무사 우동호입니다. 저는 오늘 요즘 핫한 NFT와 관련해서 use case, 즉 사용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을 살펴보면서 NFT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NFT에 대해 투자 가치가 있는지 판단하실 때, 혹은 여러분들이 새로운 비즈니스로서 NFT와 관련된 무언가를 하려 할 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현재 경영학 박사이고 수원대 경영학부에서 겸임교수로 있습니다. 또한 컴퓨터공학 석사 과정에서 블록체인을 세부 전공으로 열심히 논문 쓰고 있기도 합니다. 투자 관련된 채널을 운영하면서 동시에 한 사람의 블록체인 관련 IT 종사자로서 NFT는 정말 재미있는 주제입니다. 사실 완전히 제 개인적인 의견은 아니고 최근에 이 영상을 보고 느낀 제 의견을 덧붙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본 영상은 제 영상 하단에 남겨둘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당연하지만 영어로 나옵니다. 왼쪽의 여성은 앤드리스 호로위츠의 총괄 파트너인 캐서린 혼이고, 오른쪽의 남자는 NFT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devin finger입니다. 둘 다 대단한 분들입니다. 먼저 앤드리스 호로위츠는 세계 최대의 미국 IT 벤처 투자 전문 회사입니다. 페이스북, 트위터, 인스타그램, 에어비앤비, 깃허브, 리플, 최근에 코인 거래소로서 미국에 상장한 코인베이스, 메타버스 게임으로서 미국 초등학생의 3분의 2가 하고 있다는 로블록스 등등 수많은 기업들에 투자한 회사입니다. 이곳의 총괄 파트너로서 대단한 인사이트가 있는 분이죠. 데빈 핀저는 현재 가장 성공적인 NFT 마켓인 미국의 오픈시의 CEO이자 공동 설립자입니다. 참고로 오픈시의 2020년 상반기 거래액은 우리 돈으로 약 166억 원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올해 2021년 상반기 거래액이 3조 원 정도로 굉장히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1년 만에 거래 금액이 약 180배 정도 늘어난 거죠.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먼저 NFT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NFT는 Non-Fungible Token, 즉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는 겁니다. 얼핏 잘 와닿지가 않죠. 기술적으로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고유 번호를 부여한 단 하나의 파일입니다. 이건 일종의 소유권에 대한 증명서입니다. 이 그림들은 현재 오픈시에서 거래되고 있는 작품들입니다. 그림이죠. 그림 파일입니다. 이 그림 파일에 눈에 보이지 않는 도장을 꾹 찍어 놓는 겁니다. 진짜라는 표시를 해 놓는 거죠. 당연히 이 그림 파일은 복사 붙여넣기가 됩니다만 그 그림 파일들에는 진짜 표시가 없습니다. 그럼 이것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할 때는 진짜 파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진짜 소유자고, 다른 사람이 그 파일을 가지고 뭔가 영리활동을 한다면 그건 권리 침해가 되는 거죠. 제가 이 그림들이 현재 오픈시에서 거래되고 있다고 했는데, 오픈시는 예술작품뿐만 아니라 트레이딩 카드, 도메인, 수집품 등 소유하고 있는 다양한 종류의 디지털 상품 거래를 위한 최초이자 현존하는 최대 규모의 거래 플랫폼입니다. 이베이나 아마존 같은 원스톱 옥션 서비스죠. 다음에 영상으로 한번 만들까 하는데 NFT 만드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이건 그냥 제가 영상 만들려고 급하게 만들어둔 저희 아이들 아기 때 사진을 NFT화한 겁니다. 오픈시라는 플랫폼 안에서 클릭 클릭만 하면 아주 쉽게 누구나 NFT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NFT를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판매할 수 있는 아주 쉬운 플랫폼인 거죠. 이 고양이 그림 귀엽죠? 크립토키티라고 하는 2017년에 출시된 최초의 블록체인 게임입니다. 고양이를 육성하는 게임인데 이 고양이가 우리 돈으로 약 1억 3천만 원 정도에 팔렸습니다. 이 크립토키티를 시작으로 NFT에 대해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현재는 수십 가지 다양한 예술 프로젝트가 있고 이와 관련된 토큰, 지갑 서비스들이 존재하고 수천 명의 NFT 작가들이 생겨났습니다. 이건 크립토복셀이라는 메타버스 공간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NFT 작가들이 전시회를 합니다. 실제 매매도 이루어지고요. 여러분, 여기 사람 머리 위에 글자 보이시나요? 비트코인은 인류 최대의 뻘짓입니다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재밌죠? 잭 도시, 트위터의 창업자죠. 이 양반의 첫 트윗이 33억 원에 팔리기도 했습니다. NFT에 대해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논쟁은 사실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에 대한 관점에서 본다면요. 비트코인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해 가치가 있다 없다 논쟁을 하고 그걸 부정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았지만 현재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었나요? 제가 지난번에 코인 과세 영상을 올리고 굉장히 많은 분들 실제 세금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나라의 코인 부자들이 그렇게 많은지 몰랐습니다. 100억대 이상 가지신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생각해보세요. 이미 암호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은 2700조 원으로 우리나라 전체 주식시장 시가총액인 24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본인의 투자 철학 중요하죠. 그런데 내가 부정해도 세상은 이미 가치를 인정하고 돈을 베팅하고 있습니다. 결국 안 하다가 남들이 돈을 많이 벌면 뒤늦게 후회하면서 투자를 하는데 늦은 만큼 더 고수익을 쫓으며 도박처럼 투기하다가 쫄딱 망하는 거죠. 부동산도 그랬고 주식도 그랬고 코인도 그랬죠. 저는 블록체인을 공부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NFT라는 것이 대중적인 상품성이 있는 블록체인 기술의 최대 히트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블록체인에 대한 지식이 없는 분들한테 블록체인은 뭐다라고 세 번을 설명을 해드려도 이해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NFT에 대해 설명하면 바로 알아듣습니다. 이제는 NFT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NFT로 바꿀 수 없는 게 뭘까를 고민하는 시대가 되고 있는 거죠. 우리는 현재 NFT에 대한 관심에서 2017년도에 데자뷰를 느낄 수도 있습니다. 2017년도 금융자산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광풍, 그리고 그게 얼마나 허무하게 꺼졌었는지도 경험을 했었죠. 하지만 이 NFT는 가상의 무엇뿐만 아니라 실물 자산도 토큰화할 수 있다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카사라는 서비스입니다. 아주 소액으로 빌딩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 서비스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 빌딩을 회사에서 사서 신탁을 한 다음에 그 소유권을 토큰화해서 여러 조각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그 소유권을 마치 주식을 사고 팔듯이 거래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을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10,000개의 토큰 중에 내가 100개의 토큰을 가지고 있다면 나는 이 건물의 100분의 1의 지분이 있는 겁니다. 월세도 들어오고 나중에 매매하면 차익도 들어오는 거죠. 이걸 시작으로 부동산 NFT라고 검색해보면 이제는 굉장히 많은 서비스들이 나옵니다. 실제 예술작품들의 소유권을 토큰화해서 판매하는 서비스들도 많습니다. 실제 가격은 굉장히 비싼 작품이나 부동산들을 조각조각 토큰화해서 작은 금액으로도 살 수 있다는 것은 혁신입니다. NFT DeFi라고 검색한 화면입니다. 이제는 기존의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crypto뿐만 아니라 NFT도 DeFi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DeFi는 smart contract라는 일종의 자동 프로그램으로 운영되는 코인 은행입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코인을 예치해서 이자를 받을 수도 있고 맡긴 코인을 담보로 대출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러한 서비스죠. 이자율은 프로그램에 세팅해 놓은 값으로 수요와 공급에 따라 자동으로 적용됩니다. 이런 DeFi에서 NFT까지 다루게 된다는 거죠. NFT를 구입해서 예치하고 이자까지 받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아까 크립토복셀이라는 메타버스로 다시 넘어가 보면 우측 하단에 맵이 있죠. 이게 실제 메타버스의 지도입니다. 중심에서 가깝고 이동이 쉬우면 그만큼 땅값도 비싸고 가기 힘들면 땅값도 싸집니다. 실물 부동산과 같은 논리죠. 즉 이러한 메타버스의 부동산 역시 NFT로 활발히 거래가 되고 있고 현재도 그렇지만 앞으로는 이에 대한 투자도 굉장히 좋은 투자처가 될 겁니다. 내가 현실에서는 한강뷰를 보는 집에서 살지는 못하지만 메타버스 게임 안에서는 멋진, 그보다 더 멋진 환상적인 경치를 보면서 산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냐 하면 샌드박스라는 메타버스 게임의 땅 매물 화면입니다. 픽셀이 작고 큰 게 있죠. 이게 땅의 모양이나 크기입니다. 굉장히 직관적이죠. 이러한 NFT 부동산들 역시 오픈시를 통해서 거래가 됩니다. 우측의 땅은 마이너스 74, 178 좌표에 있는 땅인데 65 이더리움에 내놨습니다. 1 이더를 530만원 정도로 환산해보면 땅값이 3억 4,450만원입니다. 굉장하죠? 이런 메타버스 게임은 보스를 잡거나 퀘스트가 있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땅의 소유주가 그 땅을 자기 마음대로 바꾸는 겁니다. 이 안에서 미술관을 열 수도 있고 카지노를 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유저들은 그 안에 들어가서 소비하고 즐깁니다. 현실이랑 똑같죠. 그런데 이러한 메타버스에서 거래되는 NFT들은 현금, 원화로 거래되는 것이 아니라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로 거래가 됩니다. 돈이 많이 풀리면 주가가 올라가는 것처럼 암호화폐도 계속 풀리고 계속 채굴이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올라가는 것은 이런 식으로 계속 사용하고 풀리고 사용처가 많아지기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이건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미리 사둔 사람은 돈이 되고 나중에 구입하려는 사람은 더 비싸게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실물 부동산이랑 똑같은 겁니다. 이더리움도 엄청나게 올랐는데 자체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니까요. 부동산은 한정되어 있는데 유입 인구는 계속 늘면서 수요와 공급의 논리에 따라서 당연히 계속 올라가게 되는 거죠. 제가 올해 초에 이 샌드박스 한국 총괄하시는 분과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고, 그래서 이 샌드박스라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는데 그때 땅을 못 사둔 게 참 후회가 됩니다. 귀찮음 때문이었는데 참 바보 같았죠. 올라갈 걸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못했으니까요. 이건 네이버의 제페토입니다. 제페토에서는 이렇게 나만의 아이템을 만들어서 판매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건 현재는 NFT는 아닙니다만 메타버스 내에서 아이템 혹은 건축물 제작을 대신 해주고 돈을 버는 것도 이제는 새로운 게 아닙니다. 이처럼 게임 아이템을 NFT화하는 건 이제 곧 대세가 될 거고, 실제로 제페토나 샌드박스 이렇게 합작을 해서 현재 이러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게 왜 대단한 거냐면 판매자와 구매자가 직접 소통이 아주 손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옷을 사려면 이미 판매되고 있는 누군가 디자이너가 만들어 놓은 옷을 사야 했지만, 이제는 구매자가 판매자한테 직접 오더를 넣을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하죠. 이는 다양성, 창의성이라는 측면에서 굉장한 혁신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특정 메타버스 안에 부동산을 꼭 투자하세요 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일반적인 부동산 투자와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파트값 대부분 올랐어도 안 오른 것도 있고, 남들 주식으로 다 돈 벌었다고 해도 나는 마이너스고, 이런 것처럼 결국 투자는 본인의 몫인 겁니다. 다만 저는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은 변하고 있고 이 시대의 변화를 감지하고 그 안에서 베팅하는 사람은 변화를 거부하고 부인하며 가만히 있는 사람과 비교할 때 돈을 잃을 수도 있지만 벌 수 있는 확률도 있는 겁니다. 특히나 기술의 발전은 수많은 혁신을 불러일으키고 그 기술을 잘 알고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 안에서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투자가 되었던 사업이 되었던 간에요. 그리고 공부가 부족한 상황에서 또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투자하신다면 절대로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 분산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일부만 담으시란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소설가 윌리엄 깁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래는 이미 와 있다. 다만 모두에게 다다르지 않았을 뿐이다. 어떠신가요? 저는 이 말이 지금 현재 4차 산업시대에서 변혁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로서는 굉장히 와닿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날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